Here we go.
반갑습니다, 여러분. 루어타운의 가브리엘입니다. 오늘은 지금 사월 십이일, 지금 현재 시간 열 시 사십구 분입니다. 지금 차 안에서 이렇게 카메라를 킨 이유는 오늘 좀, 네, 어, 미리, 아니, 미리가 아니죠? <laughs> 네, 이렇게 여기서 카메라를 킨 이유는 좀 망설여, 아직도 가는 와중에 망설여지는데, 어, 지금 사실 이찬복님 매장으로 주소를 찍었습니다.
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
이게 갑자기 어떻게 된 일이냐? 네, 어, 일단은 미호천권이 지금 전체적으로 낚시를 이제 할 수 있는 상황이 조금, 네, 물론 이제 하면 하죠. 하면 하는데, 이제 많은 시청자분들께서도 맨날 미호천만 가니까 지겨워하시고, 여러 부분에 있어서 좀 생각을 하다 예전서부터 대, 대전도 한번 가보고 싶었고, 좀 그랬는데, 어, 또 대전까지 갔는데, 모르겠어요. 그게 제 생각일지 모르겠는데, 대전까지 갔는데, 이찬복님께 인사도 안 드리고, 어, 가서 그냥 갔다 오는 거는 또 이렇게 좀 상도덕에 어긋난다고 생각도 하고, 또 없잖아 이찬복님께 인사도 한번 드려야 되고, 어, 그래서 지금 몰카식으로, 네, 지금 몰카식으로 좀 준비를 해서 가게 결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찬복님은 제가 지금 가는 걸 몰라요. 전혀 모르고, 어, 제가 일단 지인, 저희 밴드 가족님한테 전화해서 매장에 계신지만 확인해달라. 그래서 이제 마스크를 쓰고 오늘 모자도 루어타운 모자 안 쓰고 오고 다른 모자 쓰고 왔어요. 모자도 푹 눌러 쓰고 마스크하고 목소리도 좀 변조할 예정이에요. 예를 들면 안녕하세요, 팬이에요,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서, 아이 너무 이거 어색한가요? 지금 많은 고민을 하고 있어요. 이걸 좀 완벽하게 속일 수 있을지. 그리고 제일 우려되는 것은 기분 나빠하시지 않을지. 그게 사실 가장 큰 걱정인데, 워낙 방송을 많이 해보셨고 또 예능같이 잘 하시는 분이라 뭐 충분히, 어, 이런 거는 이해해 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좀 기대 반 또 걱정 반 하는 마음으로 출발은 했는데요.
왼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일단 가서 아무튼 마스크를 쓰고 최대한 안 걸리게끔 매장 구경 간 이제 손님처럼 가서 이제 매장을 좀 둘러보면서 만약 걸린다면, 네, 알아보신다면 이제 나중에 인터뷰를 좀 딸 예정입니다. 인터뷰. 어, 좀 물골자리나 아니면 웜 운용법에 대해서 워낙 웜으로 이렇게 오랜 세월을 해오셨고 또 무엇보다 또 잘 아시니까 좀 그런 요런 저런 좀 인터뷰 몇 개 정도 좀 부탁드려서 흔쾌히 수락을 해주신다면 그런 노하우 같은 것도 좀, 어, 찍어볼 예정이고요. 그거 다음에 이제 간 김에 거기 좀 국민 포인트 정도 하나 여쭤보고, 어, 불무교나 뭐 이런 국민 포인트 잠깐 거기서 즐겨보고 넘어올까 합니다. 그래서 일단 아직 기대가 되는데요. 매장 앞에 한 번 더 도착해서 들어가기 전에, 짧게 한번 더 키고 오늘 한번 과연 성공할지, 몰카가 성공할지, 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열한 시 이십팔 분, 지금 신탄진 아이씨에서 신, 신탄진 톨게이트 나오자마자 신호 대기하고 있고요. 여기서부터 지금 거리상으로는, 어, 구백 미터 정도, 구백오십이 미터 나오네요. 그러니까 여기서 바로 좌회전하자마자 바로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신탄진 톨게이트 바로 근방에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일단은 카메라를 먼저 킨 상태로 수그리고 들어가서 먼저 동의를 구할 거예요. 어, 어떻게 할까요? 예를 들면, 아, 제가 요새, 어, 이렇게 좀, 어, 낚시 쪽 이렇게 좀 방송을 시작하고 있는데 리뷰 방송 좀 해도 될까요? 라는 식으로 동의를 먼저 구하고 오케이 하면 이제 카메라를 들어서 쭉 비치면서 자연스럽게, 아, 근데 왠지 알아보실 것도 같아요. 물론 이제 제가 유명한 사람은 아니지만 전에 좀 인연이 좀 있던 사이여서, 아, 또 최근에 제 생방송도 들어오셨고, 그래서 일부러 입던 옷도 좀 다르게 입고 오고 모자도 바꿔 쓰고 왔는데, 일단 <laughs> 이게 뭐라고 참 떨리네요. 제가 좀 소심한 성격이라 좀 떨리는데 넉살 좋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네, 일단 도착했고요. 지금 제 모습은 이렇습니다. 지금 라식 수술해갖고 선글라스를 꼈다고 거짓말 할 거고요. 마스크 <laughs> 썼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도착했으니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켜놓은 상태로 내릴게요. 일단 뭐 갖고 내릴 거 따로 없으니까. 자, 가보시죠. 자, 일단 동의를 구해야 되니까 요 앞에서 요거를 내리고선 몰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여기 팀 쏘가리 노란색 간판 작게 써 있네요. 네, 간판은 생각보다 작게 써 있고 여기 차가 보입니다. 스타렉스가 안 보이네요. 일단 계신지 모르겠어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들어가서 여기 누구 또 낚시 다른 분이 오셨나 봐요. 일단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까 전화 한번 드렸었는데 혹시 안 계신가요? 어, 한 삼십 분 정도. 아, 삼십 분 정도요? 아, 네. 삼십 분 뒤에 다시 올게요. 네. 네. 네, 직원분이 계신가 봐요. 직원분이 계시고 삼십 분 뒤 <laughs> 대량 낭패인데요. 네. 아, 삼십 분 동안 뭐 하지? 일단은 처음 시도는 실패. 네, 실패고 삼십 분 뒤에 다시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열두 시 십삼 분. 네, 열두 시 십삼 분이고요. 차에서 겁나게 기다렸어요. 차에서 겁나게 기다렸는데, 네, 오신 것 같아요. 머리 위에 이렇게 묶으신 꽁지가 보였는데 저 멀리, 네, 오신 것 같고, 이제 한번 슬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들어가서, 아, 근데 사람들이 생각보다 손님들이 많이 들어갔어요. 중간중간 계속 쳐다봤는데 여기 사람들이 좀 많이 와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좀 사람들이 많으면 불편, 방해? 방해, 방해될까봐 일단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같이 킨 상태로 들어갈게요.
그리고 이제 낚시할 때 기대는 거 스테인레스 봉, 봉 같은 거 다시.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예.
구경 왔습니다.
아, 예, 어서 오세요.
저 혹시 리뷰 좀 해도 될까요?
리뷰가 이렇게 지저분해서 되겠어?
그래도 유명하신 분 찾아뵙고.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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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지저, 너무 지저분해서 안 돼.
아, 진짜요?
아니, 뭐, 뭐, 예, 아니, 뭐 찍는 건 찍는데 지저분해갖고 지금 나도 지금 금방 와갖고 조금만 치울까요, 그러면?
아, 네.
예, 조금만 치울게요. 아, 뭐 유튜브 채널 하세요?
조그맣게 하고 있습니다.
아, 조그맣고 크고 간에 뭐 채널 하시면 하시는 거지. 일 인 리뷰 아니요!
잠깐만, 어떻게 치워야 돼 이거? 사람이 너무
사람들은 다 서 있고 의자도 없고.
아,
잠깐만 계세요.
아이고 아이고. 확보를 했었는데. 난리 난리.
일단 못 알아보시는 것 같아요. 목소리 변조했고요. 지금 청소하고 계시는데 지금 성공했습니다. 지금 갑자기 찍는다니까 청소를 하시네요. 그래서 일단 제 목소리 변조 성공했습니다. 아, 근데 너무 제가 낯간지러워서 못하겠어요. <laughs> 미칠 것 같아요. 지금 막 오글오글거려요. 일단은 다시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온 게 요즘 스테이크
어디 대전 분이세요?
아, 아닙니다. 저기 섬진강에서 왔습니다.
어디서 오셨어요? 어?
섬진강 쪽이요.
섬진강에서?
어, 섬진강 멀리서도 오셨네.
네네.
섬진강.
위, 장, 간, 어.
뭐 리뷰하시는데 뭐 필요한 거 없으세요?
네, 그냥 네.
그냥 얘기만 제가 이제 저 얘기해도 되죠?
네, 네.
네. 뭐 궁금하신 점 하시면서 리뷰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아, 이거 마이님 어때요? 써보면. 라인.
이거?
두 가지 아니면 하나.
자, 이제 그 유명한 팀쏘가리 매장에 왔고요. 네.
저거 괜찮아요.
일단 요렇게.
가성비 좋지 뭐. 아주 이빠이 좋은 건 아니고 가성비 좋아.
아, 요거 보니까
어서 오세요.
영 점 팔오던데.
아, 네.
써봤을 거 아니에요?
응?
써봤을 거 아니에요?
네, 좋아요. 조금 음 괜찮아요.
이거 영 점 팔오던데.
저기 지소울하고 비슷해요.
혹시 써보라고?
지소울보다 약간 가격은 절반 가격.
아.
품질은 한 품질은 비슷하거나 조금 떨어지거나. 근데 약간 이제 호불호가 좀 있어.
이게 탄환 블레이드인가요?
예, 타란블레이드.
음.
이게
원사는 같은 거고 이게 꽈놓은 것만 다른 거 다르게 한
원사로 같은 거고.
여기가 맨날 그 생방송 하시는 그 자리신 것 같아요.
거예요.
네.
그래서 나 영 점 육 퍼센트 썼을 것 같은데 마이님 올라가.
그 토크쇼 라이브 하시는 자리인 것 같고, 또 아침 서버도 이렇게 손님들이 많이
안 올라가.
영 점 육 호?
계시네요.
어.
영육 호도 괜찮아요.
아니,
영육 호 괜찮아요.
센 여울에서만 안 쓸 거면
영육 호 괜찮아요.
아우, 숨 막혀서 못하겠네. 어.
<laughs> 이 누구라고 이씨.
죄송합니다.
<laughs>
아, 제가, 제가 오글거려서 못하겠어요. 아, 몰카 왔는데, 예, 여, 여러분, 안 되겠습니다.
편하게 해, 편하게. <laughs> 나 누구시라고.
네.
내가 마스크 쓰고.
차 안에서 한 시간 넘게 숨 막혀 죽는 줄 알았어요, 진짜. 아, 속일라 그랬는데, 이찬봉님께서는 지금 속고 계신데, 네, 제가 지금 오글거려서, 아우, 오글거려서 도저히 못하겠습니다.
어, 난 속았어. <laughs> 아, 지난번에도 한번 오셨었거든.
네, 아, 지금, 이게 제 스타일이 아니어서, 네, 아무튼, 아유, 네, 너무 감사합니다.
아, 나 누구시라고. 아, 써. 예.
네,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만나 뵙고요.
육 퍼센트 약하지 않아요?
일단은 여기서 잠깐, 네, 좀 갖고 온 것 좀 드리고, 네, 그 다음에 좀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지금 숨 막혀서 <laughs> 제가 오글거려서 못하겠어요. 일단은 저 때문에 실패. 아, 뭐 말, 말, 뭐 이렇게 속이고 말 건덕지 할 게 없어요. 일단 바로 알아보시네요. 마스크 벗고 선글라스 벗으니까 바로 알아보시는데, 일단은 <laughs> 다시, 다시 가서 이제 인터뷰 좀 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얼굴 한번 보러 왔더니
네, 일단 인사드렸고요. 일단은 저도, 저도 이제 한 오 년 만에 처음 뵙는 거라 일단 매장 이, 예, 이사하시고 처음 와서 한번 쭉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 년 됐나, 진짜? 오,
이쪽에 이렇게, 네, 볼락용인 것
했어요.
고마워요.
같아요. 지그헤드도 있고, 네, 볼락용인 것 같습니다.
나중에 시간 날 때 한번 들.
그리고 탄환 블레이드, 네, 사합사, 팔합사, 여기 합사도 이렇게 나노필하고, 어, 탄환 블레이드, 그리고 스파이더, 네, 스파이더 이건 카본 같, 아, 합사네, 합사.
아니, 아무나
네, 이렇게 일단 세 종류 있고요.
써보고 싶어.
어, 웜, 볼락용, 아마 볼락이랑 쏘가리 이렇게 병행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있고,
회사에서도 씨발 루어급을 하나 만들었는데 새끼들이 처음에 하던 요즘에 빠져갖고.
네, 여기 이렇게, 어, 후레쉬, 네, 크레모아도 있고 후레쉬, 네, 그리고 라인 커터, 웜, 네, 소프트
아바라 진단 하세요.
괜찮아요.
웜 종류 이렇게 있습니다.
어, 직접 쓰셔도 되고.
그리고 여기, 어, 네, 지그 헤드도 있고 popper, 네, 이제 topwater, 올해, 네, topwater로 쏘가리가 요새 좀 작년에 나왔고 그 영상들도 많이 보셨고, 이제 topwater에 요새 좀 올해 쏘가리 topwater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또 많으셨고 많이 문의도 하셨고 하는데, 여기도 네, topwater가 핫한지 topwater는 이렇게 구비가 다 돼 있습니다.
요거 같은 거는 이제 이게 비싼 거. 음.
그래서 topwater popper도 있고, 네, minnow 역시, 네, minnow 종류가 다양히 있네요.
이제 이십만 원 중반대.
그래서 일단 젤리 빈 거, 네, 젤리 빈, 이게 자코에서 나오는 거죠. 젤리 빈 자코 minnow가 네, 대부분인 것 같고요. 그리고 suspending, sinking, 뭐 이렇게 종류별로 아주 깔끔하게 정리가 잘 돼 있습니다. 네, 잘 돼 있고, 자, 밑에 여기 jig head bulk, 네, jig head bulk인 것 같은데, 네, 처음 보는 메이커긴 한데, 네, 이거 jig head 이렇게 벌크도 여기 다 구비가 돼 있네요.
난 아직도 카파스 그때 많이 그거 십 년째 쓰고 있다니까. 아, 용신이는 부러져갖고 새로 바꿨는데 난 안 부러져갖고 그냥 지금도 쓰고 있는 거예요, 그게.
그래서 jig head bulk랑, 네,
그때 그 산 거 그대로 마이너한테 산 거.
자, 이쪽에도 이렇게 minnow가 있습니다. 아이고, 네, 각도가 일단은 이렇게, 네, 전체 풍경은 이렇습니다. 그래서 여기 사랑방 같은 느낌, 말 그대로 이렇게 편히 오셨다가 이런 조언도 듣고 필드 궁금한 것도 여쭤보고 이렇게 쉬었다 갈 수 있는, 또 얼굴 뵙고 인사드리고 갈 수 있는 사랑방 느낌이에요. 네, 그래서 저도 이제 오랜만에 왔는데 이렇게 왔고요. 잠깐 또 짧게 대화 나누고 오늘 대전, 대전에서 오늘 일단 좀 국민 포인트 하나 여쭤봐서 불무교 쪽이나 가서 이렇게 한번 낚시 오늘 여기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마워요. 예. 그거 좀 영상 좀 찍어서 좀 주세요.
네. <laughs> 네, 이제 이렇게 또 왔다고 또 일부러 손수 이렇게 라떼를 또 만들어서 해주시고 <laughs> 라떼 세 잔 뽑고 계신데 라떼 뽑으시는 데만 지금 한 이십 분 걸리는 것 같아요.
어,
그래도 이렇게 너무 귀한 대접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정말 정성이 가득 담긴, 네, 라떼입니다.
혼을 담은 라떼.
오시면 <laughs> 다 해달라 그러시면 아무래도 안 되고, 네, 특별한 분만, 네, 한두 분씩 오셔서 이렇게 라떼 전문이시랍니다. 아메리카노보다는 라떼가 편하시대요. <laughs> 네.
꼰대라, 꼰대라.
네.
라떼는 씨, 이렇게 살았어. 그래서 라떼 전문입니다.
<laughs> 네. 역시 아재 개그, 네, 유명하시죠? 네, 그래서 이렇게 또 일단 이거 하고 이따 시간 잠깐 나시면 좀 궁금했던 점 좀 한두 가지 말씀 좀 조언 좀 듣고 오늘 좀 물골 자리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듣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여기 와서 이런저런 또 대화, 또 진심 어린 조언 해주시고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또 듣고 일단 또 이렇게 어, 로드를 또 구경하게 허락해 주시고 만져볼 기회가 생겨서 이게 아부가르시아에서 나온, 네, 아부가르시아에서 지금 계속 나오고 있죠. 계류 로드가 아무래도, 네, 요새 또 활발하게 개발되고 나오고 있는데 이게 아무래도 전 모델, 네, 원래 있던 피닉스, 네, 피닉스 로드고요. 그리고 이제 궁금하셨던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제가 로드에 대한 이해도와 깊이는 별로 없기 때문에 그냥 첫 인상과 소감만 말씀드리면, 일단 그립 자체, 네, 그립은 이제 거의 요새 흔히들 다 볼 수 있는 그런, 네, 모양의, 그리고 뒤에는 여긴 뒤 리어 그립 쪽에도 이런 코르크로 다 돼 있는 그런 형태고요. 일단은 요새 로드들이 다 원체 가볍고 해서 요게 지금 스펙이, 음, 잠시만요. 요거는 스펙이 따로 여기 기재, 어, 프로님 이거 스펙이 어떻게 되나요?
네.
피닉스? 이거 따로 기, 기재가 안 돼 있네요.
피닉스 요게 요게 저기라 그래요. 뭐 프로토타입이라 그렇고 이게 오, 오일공이 오 피트 십 인치.
네. 아, 이게 오일공 오 피트 십 인치짜리, 네, 아마 minnowing rod인 것 같습니다.
네.
minnowing rod인 것 같고, 요새는, 네, 참,
육 피트 정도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좀 요런, 요런 전체적인 요런 모양이고요. 가볍기는 이것도 상당히 가볍고, 힘새도 일단, 네, 제가 필드에서 던져본 건 아니지만, 일단은,
그 앞에 버트 부분이 부러져가지고 초창기 때 문제가 많이 됐죠.
네,
지금은 해소는 됐는데 이제 신제품 나오면서 어떻게 보면 이제, 이제 단종까지는 안 되고 나오긴 나올 건데 어떻게 이제 많이 보완해서 이제 좀 신제품이 나온 거죠.
네. 단종됐습니까? 네. 음, 보완해서 나온 거죠. 네, 그래서 이게 피닉스 한때 또 많은 또 이프로님 때문에 많이 팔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또 저도 많이 궁금했던 로드인데, 이게 그 피닉스 아마 계류 로드는
그때 로드 하나 뭐 그때 쓰시지 않으셨나? 그때 뭐, 뭐 아부 거 뭐 갖고 가셨었지?
저 아닙니다.
로드?
처음에 여기서 살 때요?
예.
아니, 저는 오 년 전에는 그때 없었죠, 이게 아부게.
아부 거 아니었었나?
그때는 엠원에다가 그 카라모스요.
타이푼 쓰셨나 보구나. 에이치아이 카라머스, 카라머스.
네, 소미노잉 때에다가 그때 트윈파워랑 바이오마스터 그렇게 해서, 네.
그랬나 보다. 아, 그러시네.
네, 그래서, 네, 이렇게 피닉스, 네, 피닉스는, 네, 이렇게 됐고요. 이제 요번에 나온 신상 두 개입니다. 저도 이제 그, 그때 톡쇼 라이브에서 이게 설명해 주시는 거 봤는데, 이제 잠시만요. 요게 이제 이프로님 영상, 가끔 이제 출조 영상 보면 늘 손에 쥐어져 있는, 네, 고, 고 로드인 것 같아요. 딱 봐도 이거는 전체적인 릴 시트도 그렇고 뭐 다 통 코르크로 된 그런 로드고요. 일단은 그냥 딱 손에 딱 감싸지고 뭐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닌 딱 그냥 한 손에 쥐어지는, 네, 릴을 결합했을 때 또 어떤 느낌일지 모르겠지만 요런 보통 베가라는 제품이고요. 잠시만요.
베가라는 제품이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음, 네, 오일이이, 이게 오 피트 십이, 네, 그리고 루어는 일 그램에서 구 그램까지, 그리고 공사오 공팔오. 요것도 뭐, 네, minnowing 치기 괜찮은 로드지 않을까. 네, 그리고 상당히 요것도 가볍습니다. 상당히 가볍고, 뭐, 그 휨새 그냥 이렇게 휘둘러 봤을 때는 뭐 웜치기도 십육분의 일 날리기도 큰 무리가 없어 보여요. 그렇게 빳빳한 로드는 아닌 것 같고요. 일단 요거 많이 쓰시는 거 봤는데 또 이렇게 보니까 색다르네요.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 하나, 네, 요번에 두 개가 나왔다고 하는데 요게 이제 그 아마 카시오페, 페타? 카시오페타 맞습니까?
카시오페이아.
아, 카스, 카시오페아. 네. 이 영어도 좀 느낌 있게 하려고 이게 그 필기체로 <laughs> 해놔갖고 제가 잠깐 잘 못 읽었는데, 이게 요새 또 요런 디자인이 좀 많이 유행하는 것 같아요. 네, 저도 요런 로드 중에 아라크네라고 요런 디자인을 사용하고 있고, 지금 다이와에서 요새 나왔다는 뭐 게류 많이 쓰시는 그 로드도 요런 디자인. 그리고 요 디자인이 생각보다 다 뭐 네, 전체적으로 봤을 때 고급지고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은 딱 줬을 때 뒤에 네, 이렇게 좀 통그립으로, 통그립으로 되고, 얘는 지금 저 두 로드에 비해서 약간 빳빳한 느낌이 듭니다. 약간 빳빳한 느낌이 들고, 얘는 스펙이 육공이, 네, 육공이고 일 그램부터 구 그램까지, 네, 일 그램부터 구 그램. 전체적으로 다 기본적으로 저희가 이제 칠 그램까지 많이 쓰시죠. 네, 그리고 사분의 일까지 뭐 맥시멈으로 다들 생각하고 들고 다니시지만 거의 그 정도까지 아마 쓰시는 분은 드물죠. 제가 보통 평균 팔분의 일, 오분의 일 이렇게 무겁게 쓰는 타입인데, 네, 그럼 요거는 오히려 저 두 개에 비해서 모르겠어요. 제가 실제 써보지 않았지만 minnowing 치기엔 이게 좀 더 편하고 안정적이지 않을까 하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차라리 저 두 개는 좀 웜치기 상당히 괜찮은 감도가 나오지 않을까, 그리고 캐스팅하기 편하지 않을까, 그리고 요거는 좀 minnowing 칠 때 약간 잘 버텨줄 것 같다는, 액션을 줄 때나 뭐 이렇게 좀, 좀 빳빳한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가볍기는 다 가벼워요. 다 가볍고 전체적으로 좀, 네, 짧게, 아부가르시아 뭐 다른 스펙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다 육 피트 초반에서 오 피트, 네, 다 짧은, 짧은 로드들이 지금 나온 것 같아요. 다른 뭐 길이도 있습니까 혹시?
뭐 다른 길이도 있는데,
아니요, 그냥 안 보여주셔도 되고 그냥 스펙상으로 선택사항이, 네,
어, 예, 스펙상으로 있고요. 지금 이제 보여드린 건, 보신 거는 minnowing 때, minnowing 때로만 나온 이제 아부가르시아 라인업 중에 상위 기종 중에 minnowing 때만 보신 거예요.
네, 이제 지-, 다 minnowing, 네, minnowing 때, 네, 네, 그, 그래서 네, 얘가 제일, 네, minnowing 치기는, 네.
예. minnow 치기는요, 카시오페아 좋죠. 막, 막 다루기 좋은 아주 편한 차 같은 그런.
그리고 저번에 아마 설명을 그렇게 해주신 것 같아요. 제 기억으로는 입문자분들에게 부담 없이, 네, 입문하실 때 추천드릴 만.
근데 뭐 이십구만 원대고 이제 주, 준비하시게 되면 한 이십만 원 중반대가 되니까 입문자분이 쓰시기는 조금 금액적으로 부담스러우실 수 있는데 Minnow 쓰시고 하시면 괜찮아요.
그러면 중급자, 예, 그쵸. 네. 네, 근데 요새는 로드들도 한번 잘 사면, 저도 예전에 여기서 처음 쏘가리 장비를 구매를 했는데 엠원도 오랫동안 괜찮게 만족하게 잘 썼기 때문에 지금도 입문자분들에게 이렇게 질문을 받으면 가차없이 안전빵으로 엠원을 소개시켜드리고 있는데, 한번 로드는 네, 아무리 입문자용으로 생각을 하고 사셔도 이왕 살 거 한번 잘 사면 두고두고 엠쓰리도 저 지금 사 년 넘게 잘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요새 로드들이 다 일단은 요 세 개 중에서, 네, 세 개 중에서 저는 이제 웜치기 범용으로 치기에는 뭐 피닉스도 감도는 좋은 것 같은데, 네, 디자인면이나 두루두루 봤을 때는 요거 아까 카시오페아, 네, 요게 좀 제일 깔끔하고 좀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네, 제가 잘 모르기 때문에 일단 첫 소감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